1년에 젊은 여성 100명당 약 1명꼴로 신경성 대식증이 발생하고 있는데 반면 남성에게 발생하는 일은 흔하지 않습니다. 네, 단시간에 과도한 양의 음식을 섭취한 후에 체중 증가를 막기 위해서 구토, 설사약 복용, 관장 등을 이용하거나 굶거나 지나친 운동 등의 부적절한 보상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질환입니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나 신경성 식욕부진과 마찬가지로 신경성 대식증도 생물학적 원인, 사회문화적 원인, 심리적 원인, 가족 원인 등의 영향을 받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생물학적으로는 음식을 먹을 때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세로토닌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이상이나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엔돌핀의 이상 등 신경생리학적인 문제 발생이 신경성 대식증과 같은 식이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회문화적 요인으로는 날씬한 체형과 체중에 대한 사회적 압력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심리적 원인으로는 성취지향적이며 날씬함과 마름에 대한 사회적 기대를 지나치게 의식하는 경우, 청소년기 때 욕구를 적절하게 해소하거나 표출하지 못한 경우, 또 충동조절 장애를 갖고 있는 경우, 자존감이 약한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일정 시간 동안 일반 사람에 비해서 뚜렷하게 많이 먹거나 먹는 행동을 자제할 수 없는지, 또 체중 증가를 막기 위해서 구토, 설사제 및 이뇨제의 사용, 관장, 굶기, 심한 운동 등의 부적절한 보상 행동 등을 되풀이하는지, 3개월 안에 일주에 2번 이상 폭식과 부적절한 보상 행동을 하는지, 또 체중과 체형에 대한 관심이 과도한지를 확인합니다. 또한 체중 감소와 영양결핍의 영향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신체 검사와 혈액 및 소변 검사도 시행합니다. 거식증의 경우 체중을 줄이기 위해 음식 섭취량을 크게 줄이는 반면 신경성 대식증의 경우 단기간에 과도한 양의 음식을 섭취한 후에 체중 증가를 방지하기 위한 구토, 설사약 복용, 관장 등 굶기, 지나친 운동 등의 부적절한 보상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뇌에서 위험을 감지하고 몸에서 아드레날린, 코르티솔 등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됩니다. 처음에는 신체가 본능적으로 위험 반응을 해서 상황을 해결하려 하지만 스트레스가 지속적으로 유지될 경우 코르티솔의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서 그 결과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해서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네, 환자의 대부분은 몸매와 체중에 대해 관심이 많은 젊은 여성층입니다. 날씬한 체형과 체중에 대한 사회적 압력이 주로 여성에게 가해지는 현실에 기인하는 면도 있고 또 여성 호르몬의 영향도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신경성 대식증은 주로 청소년과 젊은 성인에게서 나타납니다. 1년에 젊은 여성 100명당 약 1명꼴로 신경성 대식증이 발생하고 있는데 반면 남성에게 발생하는 일은 흔하지 않습니다. 물로 위를 채워주면 식사마다 60칼로리 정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녹황색 채소에는 수분이 90% 이상 들어가 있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포만감을 주고 급격한 혈당 상승을 방지하고 지방 연소에 도움을 줍니다. 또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 지수가 낮은 고구마, 토마토, 귀리 등의 식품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